일의 본질, 일을 없애는 것이 일이다. What and why? 일하는 사람이 아닌 일을 없애는 사람. 일하는 진짜 이유도 모른 채 무작정 달리다 보면 때때로 일이 일을 만들고 일을 위한 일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바쁜 것이 미덕이고 분주해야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애터미에서 일의 본질은 일을 없애는 것입니다. 진정 일을 잘 해냈다면 그 일이 사라지는 게 우리의 절대 목표입니다. 애터미 직원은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을 없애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일이 없어진다고 일자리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자리가 아닌 사람이 일하는 것, 불필요한 일들이 떠나간 곳에는 더 신선하고 혁신적인 직무로 채워집니다. 매일 관행처럼 이루어지는 업무도 문제의식을 느끼고 살피면 달리 보입니다. 소모적이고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일이라면 적극적으로 개선점을 모색, 불합리한 요소를 제거해야 합니다. 일을 없애는 궁극적인 이유는 정말로 필요한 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주어진 상황에 파묻히지 말고 항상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여 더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끊임없이 창조해야 합니다. 애터미 파크의 콘셉트는 체육관 안으로 들어간 사무실입니다. 애터미는 출근한 임직원이 다 함께 운동을 즐기는 사무실을 꿈꿉니다. 그날이 오면 애터미를 절대 회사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How to. 일의 목표와 수단을 혼동하지 말자. 일의 목표와 목표 달성에 필요한 수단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다면 불필요한 일을 얼마든지 없앨 수 있습니다. 나사 조이는 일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사람들은 동일한 시간에 더 빨리, 더 많은 나사를 조이는 것을 능력이라고 착각합니다. 십 초 걸리는 시간을 오 초로, 삼 초로 단축하기 위해 애씁니다. 기계를 개발한다면 일 초 혹은 그보다 더 신속하게 해결하는 것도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사 조이는 일을 제일 잘하는 방법은 역설적으로 나사를 조이지 않는 것입니다. 무조건 나사를 빨리 조이려고 하지 말고 나사 조이는 일 자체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나사 조이는 일에만 몰두하다 보면 왜 나사를 조여야 하는지 본래의 목적을 잊게 됩니다. 여기서 나사는 무언가를 연결하고 지지하는 수단일 뿐 이를 대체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을 찾는다면 더는 나사와 씨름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무리 나사를 빨리 조인다 해도 나사를 조이지 않는 것보다 빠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에 대한 절대 목표입니다. 그 일이 필요한 궁극적 목표, 본질적인 이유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 일을 없애버리는 것이 애터미가 추구하는 일의 모습입니다. 일을 없애는 사람이 진정한 일꾼입니다.
일의 종결자가 되어라. 일을 없애라고 하면 자리 걱정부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 자체가 사라지면 그 일을 맡은 담당자도 필요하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전통적인 개념에서 보자면 일과 함께 그 일을 하던 사람이 불필요해지기도 합니다. 과거 제조업체에서는 기술자들이 본인이 아는 것을 다 알려주고 나면 일자리가 없어질까 염려하여 본인이 없으면 일부러 일이 안 돌아가도록 만들어 놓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조직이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한 개인에 의해 마비되는 조직이라면 희망이 없습니다. 내가 없어도 조직은 굴러가고 일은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어떤 기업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일자리가 사라질까 두려워 자기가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지 않도록 본인의 기술을 꼭꼭 숨긴 기술자들이 있었습니다. 경영진은 슬로건을 하나 내걸었습니다. 회사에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없애야 한다. 슬로건을 본 기술자들이 자신의 기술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제품이 쏟아져 나오고 매출이 획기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자리가 없어지긴커녕 더 많은 신입사원이 들어오고 기술을 공유한 기술자들은 승진하여 높은 연봉을 받게 되었습니다. 애터미에서 말하는 일은 더 크고 넓은 개념입니다. 작은 직능 하나를 없애서 그 일을 하던 사람을 그만두게 하려는 목적이 아닙니다. 각자 맡은 일을 가장 효율적으로 개선해야 하므로 사람은 계속해서 필요합니다. 일을 없애는 것은 그 일의 종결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때 종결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입니다. 일과 함께 사람이 사라지는 이유는 오로지 그 일 하나만 잘하는 숙련공이기 때문입니다. 숙련공 대신 다재다능한 종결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하는 일이 일 년, 오 년, 십 년 후의 일과 달라져야 합니다. 변하지 않고 되풀이만 하는 것이야말로 뒤처지고 경쟁에서 밀리는 길입니다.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일이다. 다양한 주특기를 지닌 전문가들이 모여 애터미를 만들어갑니다. 애터미 조직은 최고의 인재들이 조화롭게 능력을 발휘하는 터전이 되어야 합니다. 개인별 재능의 총합이 언제나 조직의 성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뛰어난 개개인이 활약하는 조직보다는 저마다 실력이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시스템이 훨씬 더 안정적 성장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큰 틀에서의 구조를 보고 읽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각기 자신의 악기로 연주한다면 그 전부를 모아 아름다운 화음을 창조하는 것은 지휘자의 역할입니다. 지휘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악기의 소리에 귀 기울일 줄 알아야 최고의 화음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일에도 지휘자와 같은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각 업무의 전문성을 파악하고 이를 생산적으로 연결하는 시스템 메이커가 되어야 합니다.
혼자가 아닌 시스템이 일할 때 한층 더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업무에만 몰두하지 말고 전체를 바라보는 이른바 일의 조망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어느 부서 누구와 관련이 있는지 살피고 이를 유기적인 프로세서로 엮, 엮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각 사람의 전문성이 조직의 역량으로 결집할 때 애터미는 더욱더 강력한 조직이 될 것입니다.